여러분, 원래 코이너들은 주식장과의 커플링 현상에 굉장히 민감했다고요. 그런데 현재 움직이는 장세를 보면 오히려 decoupling에 가깝습니다. 금과 상관관계가 생겼어요. 비트코인이 안전자산과 상관관계가 증가하고 있다고요. 오늘 비트코인이 굉장히 재미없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매매를 하기는 했는데 예전처럼 매매를 많이 할 수도 없었고 20, 30% 막 이렇게 나올 수가 없었어요. 7시 반부터 현재 3시까지 진행했던 오전 단타 매매 내역입니다. 오늘 단 하루 매매 내역이고요. 수익률 최소 10% 잡고 들어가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굉장히 미적미적 움직이고 재미없게 움직여서요. 약간 손절 아닌 손절도 있었습니다. 거의 매수가 매도 정도로 잘라냈고요. 나머지 수익을 볼 때는 10% 이상 크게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단타 매매 저희 단톡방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랑 실시간 단타 매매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숫자 9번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원래 비트코인이랑 주식이랑은 상관관계가 굉장히 깊었어요. 보통은 나스닥, 다우, 항생, 코스닥, 코스피 이런 지수 상태에 대해서 영향을 많이 받았던 시장들이거든요. 주식이랑 비트코인 역시. 그래서 이 두 시장이 되게 비슷한 듯 하면서도 좀 다른 생태계를 갖고 있었는데, 그래서 예전에는 코이너들 중에서 주식이랑 커플링해서 현상을 분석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매매 역시 주식장이 떨어지면 코인장도 떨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주식장이 올라가면 비트코인도 올라갈 것이다 라고 커플링 현상으로 점지어서 생각하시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코이너분들은 각종 지수나 주식장을 같이 커플링해서 보실 겁니다. 매매를 하실 때. 저는 개인적으로 매매를 할 때 지수를 커플링해서 보진 않습니다. 오히려 그게 더 편견이 생긴다고 저는 생각이 돼서 저는 개인 매매할 때 지수를 그렇게 믿지는 않는 편입니다. 어찌됐건 이 두 시장은 많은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 서로 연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제가 봐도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주식장의 움직임이 서로 달라요. 지수와 정반대로 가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오히려 이제는 주식장보다 비트코인이 금시세와 더 상관관계가 깊어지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주식은 위험자산이라고 불려요. 그에 반해서 금은 안전자산이라고 불린단 말이죠. 그래서 전쟁이나 금리의 변동성이 굉장히 클 때, 뭐 경기가 안 좋을 때, 이런 경우에 금시세가 굉장히 뛰어요. 사람들이 더 이상 은행의 신뢰를 가지지 않고 금을 사서 모으는 쪽으로 본인들의 자산을 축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위험 심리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보통 금과 은은 안전자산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상황이 역전됐습니다. 비트코인과 주식은 한 묶음이어서 위험자산으로 분류가 됐는데 이제는 비트코인이 금과 안전자산으로 평가를 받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은행들의 연속적인 파산에 의해서입니다. 오히려 이러한 불안 심리들이 비트코인을 안전자산이라고 믿게 만든다는 거죠. 시티그룹에 따르면 최근에 암호화폐에 대한 현물과 선물 거래량이 굉장히 증가했다. 암호화폐는 다른 위험자산을 능가했을 뿐만 아니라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의 위기, 은행들의 파산으로 인해서 탈중앙화 금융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졌다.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금은 최근에 금융위기들로 인해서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온스당 2,000원을 돌파하고 있어요. 동시에 비트코인 역시 굉장히 지금 치솟고 있죠. 그래서 비트코인과 주식 간의 상관관계는 현재 무너지고 있다. 그러면서 안전자산인 금과의 상관관계가 증가하고 있는데 현재 은행에 대한 위기로 이런 인식이 사람들한테 각인이 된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고점에서 살짝 주춤하면서 다른 알트코인들 역시 조정받는 모습을 띠는 코인들이 몇몇 있어요. 저는 이제 슬슬 매수 기회가 다시 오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랑 1년간 단타 매매 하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 계좌 상황이에요. 최근에 보내주셨는데 1년 동안 이렇게 불리셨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해외라도 보내주신다는데 제가 됐다고 했습니다. 제 개인 매매 하기도 바빠요. 매매 하나라도 더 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렇게 저희 단톡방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돈 복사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 일련의 모든 과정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숫자 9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요구 어떠한 후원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그저 제 개인 매매를 하면서 제가 들어가고 싶은 종목, 제가 들어가고 싶은 자리, 그리고 실제로 제가 매수하는 타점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따뜻한 말 한마디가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따뜻한 문자 메시지 한 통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감사했습니다.